요즘 붕어빵 한 개가 얼마쯤 하는지 아십니까? 옛날 가격 생각하시다가는 아마 깜짝 놀라실 텐데요. 그도 그럴 것이 설탕, 밀가루 같은 재료비 인상으로 빵값도 많이 올랐습니다. 오죽하면 빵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겼을까요? 공민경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의 한 동네 빵집, 우유식빵 한 봉지가 4,700원, 일주일 전에 가격을 200원 올렸습니다. 빵 재료값이 계속 오르며 부담이 커진 탓입니다.
20년 동안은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오르는 거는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설탕, 버터, 밀가루인데 이게 제일 많이 올랐어요.
빵의 주재료인 설탕은 3년 전보다 40% 넘게 올랐고 밀가루와 달걀 가격 상승폭도 30%를 훌쩍 넘습니다. 이번 달부터는 우유값도 오르면서 가격을 더 올려야 하나 고민이 더 깊어졌습니다.
반영을 시키면 소비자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유는 다 공급은 올라서 왔는데 빵값은 반영을 못 시켰습니다.
저렴해서 부담 없던 겨울철 대표 간식 붕어빵 가격도 재료비 인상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3, 4년 전만 해도 1,000원을 내면 3개 정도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개에 1,000원이 됐습니다. 팥은 3년 전보다 40%, 식용유는 60%나 오른 탓입니다. 주변에도 다 1,000원에 팔아요?
현재는 1,000원에 판지, 근데 저번에 누구는 좀 더 판다고 한 소리도 들리더라고.
빵 물가는 지난해 7월부터 1년 동안 두 자릿수 상승세를 이어가다 최근에야 6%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상승 압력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원유값 인상에 생크림과 버터, 치즈 가격도 오를 전망인데다 전기 가스요금 인상 영향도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주요 식품업체를 상대로 가격 인상 자제를 요청하고 있지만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으로 원자재 가격이 일제히 불안해지면서 빵 가격 안정도 장담할 수만은 없습니다. KBS 뉴스 공민경입니다.
네, 찬바람이 부니까 거리 곳곳에 붕어빵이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밀가루 반죽에 팥을 넣고 정성스럽게 굽는 모습은 예년과 비슷한데 가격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 SNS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봉투 안에 붕어빵이 딱 3개 들어있습니다. 지난해 4개에 2,000원이었는데 3개로 줄었다며 글쓴이는 제발 한 개 돌려달라고 읍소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이거나 비싼 재료가 들어가면 한 개에 1,000원, 2,000원 받는 것도 이제 드물지 않습니다. 그런데 붕어빵 상인들은 이렇게 팔아도 남는 게 없다고 말합니다. 밀가루, 팥, 식용유, 가스 등 필수 비용이 모두 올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수입 파채 도매 가격은 40kg당 27만 원, 예년에 비해 33%나 올랐습니다. 1,000원에 5마리 담아주던 때도 있었는데, 네, 고물가에 붕어빵 가격만 오른 건 아니겠지만 이제 겨울철 거리에서 값싸게 즐길 수 있었던 따뜻한 붕어빵의 추억도 차츰 옛일이 돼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지면 거리에 등장하는 붕어빵 많이들 좋아하시죠? 그런데 요즘 옛날 가격 생각하고 붕어빵 샀다가는 깜짝 놀라실 수 있겠습니다. 이 설탕에 우유까지 안 오른 게 없다 보니 붕어빵은 물론이고 빵이란 빵은 죄다 올랐기 때문인데요. 이 빵과 인플레이션 합성어인 빵플레이션이라는 말까지 등장했을 정도입니다. 이유가 뭘까요? 친절한 뉴스 오승목 기자입니다.
지난달 설탕과 소금의 물가 상승률이 1년 만에 최대치를 기록하더니 이달부터는 우유값도 오르고 결국 빵값도 많이 올랐습니다. 얼마나 오른 건지 취재진이 직접 한 빵집을 찾아가 봤습니다. 서울의 한 빵집, 우유식빵 한 봉지가 4,700원인데 취재진이 방문하기 일주일 전만 해도 4,500원이었다고 합니다. 계속 오르는 빵 재료값 부담에 200원 올린 겁니다.
20년 동안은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오르는 거는 제일 많이 들어간 게 설탕, 버터, 밀가루인데 이게 제일 많이 올랐어요.
여기에 우유값 오른 것까지 반영해 빵값을 더 올려야 하는지, 이러다 빵을 찾는 손님이 줄어들까 고민만 깊어집니다.
반영을 시키면 소비자가 감당할 수 있을까요? 우유는 다 공급은 올라서 왔는데 빵값은 반영을 못 시켰습니다. 아직까지.
빵 재료값 얼마나 올랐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해 봤습니다. 3년 전 가격과 비교해 봤는데 빵의 주 재료인 설탕은 40% 넘게 올랐고 밀가루와 달걀 가격 상승폭이 30%를 훌쩍 넘겼습니다. 그새 빵 만드는데 돈 많이 들게 됐죠. 빵값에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지난해 7월부터 1년 내내 두 자릿수 상승률로 오르다가 최근에야 겨우 6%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이달 우유값이나 생크림, 버터, 치즈 가격이 오른 건 아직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다시 오를 수 있다는 뜻이죠. 오죽하면 물가가 오르는 경제 현상을 일컫는 인플레이션 단어를 빵에 붙여 빵플레이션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겼을까요? 옛날 가격 생각하다가 깜짝 놀랄 식품 또 있습니다. 바로 길거리에서 흔히 만날 수 있는 붕어빵입니다. 아직 가을인데 요새 찬바람 불기 시작하니 벌써 거리 곳곳에 보이고 있습니다. 밀가루 반죽과 팥을 넣고 정성스레 구워내는 풍경은 예전과 같은데요. 하지만 가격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맛도 좋지만 가격이 저렴해 부담 없는 게 장점이었던 붕어빵. 재료비 인상의 영향을 피할 순 없었습니다. 1,000원을 내면 많게는 3개 정도를 살 수 있었는데 이제는 한 개에 1,000원입니다.
주변에도 다 1,000원에 팔아요?
현재는 1,000원에 판지, 근데 저번에 누구는 좀 더 판다고 한 소리도 들리더라고.
팥은 3년 전보다 41%, 식용유는 67%나 가격이 올랐습니다. 붕어빵 상인들은 한 개에 1,000원, 이렇게 팔아도 남는 게 없다고 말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확전 우려가 크죠. 빵값 얘기하다 말고 웬 전쟁 얘기냐 하실 수 있는데 빵도 그렇고 붕어빵도 그렇고 만드는데 가스와 전기가 필요합니다. 전쟁의 여파로 자칫 기름값이 올라 전기, 가스요금 인상으로 이어진다면 또 빵 만드는 돈이 더 들게 되는 거죠. 정부가 주요 식품 업체를 상대로 빵 가격 인상을 자제해달라 요청해도 해외 원자재 가격이 일제히 불안해지면 기업체나 자영업자들도 어쩔 수 없습니다. 빵플레이션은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KBS 뉴스 오승목입니다.